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이번에는 이십일 년도 하반기에 쪽박나는 나이.
네. 네. 하반기에 쪽박나는 나이.
네. 그만큼 이제 조심해야 되는 띠겠죠?
그렇죠.
네.
근데 쪽박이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. 힘든 일을 좀 겪고 갈 수 있는 그런 띠를 얘기를 하자면 제일 첫 번째는 개띠.
개띠.
개띠들은 요번 한 해는 욕심은 많이 내지 말라는 때예요. 그리고 일을 갖다 사업을 벌리지 말고 그냥 있는 걸 가지고 가라 해요. 하반기가.
음.
그리고 사람도 내 사람을 좀 만들어 놔라 해요. 그래야 내년에 그 운기를 내년에 그래도 조금 받아갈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조심은 하셔야 되겠죠. 금전에 좀 실수도 보고 사람으로 실수를 실패를 볼 일이 많고요. 개띠들이. 그리고 안 따라줘. 전반적으로 개띠들이 그래요. 무언가를 하려 그러면 중간에 막히는 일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.
음.
그거 조금 조심하고 가셔야 되는 게 개띠. 그 다음에 잔나비띠. 잔나비띠는 요번에 넘어가면서 내년에 이제 삼재들이 들어와요. 삼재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 삼재에 잔나비, 쥐띠, 내년엔 용띠예요.
음.
그러다 보니 요 띠들이, 잔나비 띠가 정월달이라 그러면 이제 일월달이지만 저희는 동짓달부터 삼재가 들어온다고 해요. 이 동짓달에 서서히 시작이 돼요. 삼재가. 사람을 잃어야 되고 삼재가 다 안 좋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생기 삼재야 갔다가 서서히 들어오는 때가 십일월 달이다 보니 인간은 인간대로 조금 구설 아닌 구설을 좀 탈 것이고요. 금전이 시작을 하고 있는 게 좀 막히는 운기다라고 해요. 그 운기 좀 넘어가셔야 되는 게 잔나비 띠고, 요번에 또 소띠들 하반기에 이 소띠들은 신축년에 요번 소띠가 하반기에는 몸으로 갖다 좀 치고 가실 일이 많아요. 사람으로 좀 쳐야 되고, 그리고 금전도 따라주지를 않는구나. 힘을 갖다가 많이 이리도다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성취는 못 갖고 가갔다 소리가 나와.
음.
그래서 이 새 띠가 그래도 하반기에 안 좋죠. 안 좋으니 그래도 자기 띠가 어, 나는 정말 뭐 죽을 만큼 힘들고 이러실 일이 좀 있으실 거야. 개개인들마다. 그렇다고 다 좋지는 않아요. 중간중간에 그래도 좋으신 분들도 계셔. 왜? 어찌됐든 내가 태어난 생년월일이 있잖아. 그 안에 보면 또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전반적으로 좀 안 좋은 거를 갖고 얘기를 하자면 요 세 띠를 갖고 얘기를 해요. 그래도 힘든 일 지금 세, 세상도 지금 많이 힘들잖아요. 나라가 경기가 이렇다 보니 힘드시더라도 조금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어.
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